황 이사님, 또 새롭게 들려주실 마케팅 법칙이 있을까요?
마케팅 법칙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한 타점을 찾아서 비교 우위를 드러내라. 좀 쉽게 예를 들어서 좀 알려드릴게요. 딱 보면 이 의자 겁나 좋아 보이시죠? 그런데 이런 의자가 아니라 팔걸이도 없고 등받이도 없고 쿠션도 없는 딱딱한 나무 의자를 팔려고 합니다. 어떻게 파시겠어요?
아, 그럼 좀 머리가 또 하얘지네, 그건 또.
그쵸.
네.
저는 타깃을 설정하고 그 의자는 학생용 의자다 이러고 팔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그 팔걸이가 있으면 옆으로 기대게 됩니다. 그러면 허리 휘죠. 그리고 등받이가 있으면 눕게 됩니다. 그러면 집중력 있게 공부를 못하겠죠. 아이들의 집중력은 45분을 넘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자꾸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팔걸이 넣고 쿠션 넣고 등받이 넣어서 드릴까요? 이거는 학생용 의자입니다. 라고 해서 파는 거죠. 정확한 타깃 설정을 한 다음에 타점을 정확하게 가하는 것, 마케팅 법칙입니다. 이마황의 마케팅 법칙, 정확한 타깃을 설정하고 그 타깃에 맞는 비교 우위를 설정한 후 그에 맞춰 가격하세요. 사람은 그냥 태어날 수는 있어도 상품은 그냥 태어나는 법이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상품을 스캔하는 능력, 정확하게 타깃과 맞추는 능력을 키우셔야 합니다. 이마황이었습니다.